아티스트 임영웅님의 런던보이 체조 지금 홈투가 이제 밈이잖아요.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임피티라는 분이 이렇게 아티스트 임영웅님 홈 노래에 맞춰서 지금도 이렇게 홈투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살이 빠질 수밖에 없는 동작이 아닌가 싶어요. 굉장히 행복하게 지금 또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뱃살이랑 팔뚝살이 빠질 것 같다, 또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. 실제로 이제 영시대 분들이 하시는 분들 많은데 뱃살이 사라지는 것 같다라는 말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또 아주 반가운 소식입니다. 아티스트 임영웅님 어, 이제 투표 베네핏 게시가 완료가 됐습니다. 영시대 분들 일 위 했죠. 송출 기간이 구월 십사일부터 구월 이십칠일까지입니다. 이곳이 어디냐면 파르나미 미디어 타워 잠실 방면입니다. 엄청 크죠? 그러니까 지금 건물의 거의 뭐 절반 정도의 대형 좀 이런 공간인 것도 알 수 있고요. 정확히 말하면 삼성역 오 번 출구에 지금 또 들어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예, 지금 이게 벅스뮤직에서 이제 공식적으로 올린 건데요. 미디어 타워 방면 안내하고 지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코엑스와 파르나르 초대형 미디어 타워다 하고요. 삼성역 오 번 출구 앞에 선릉과 잠실 방면, 또 코엑스 미디어 타워 육 번 출구에서 직진 도보 오 분 거리입니다. 사백 미터 청담과 대치 방향이고요. 영상이 약 십오 분간 송출되고요. 간격 없이 랜덤으로 나오게 됐습니다. 요렇게 지금 이게 지도거든요. 보이세요? 여기 여기 좀 크게 볼게요. 요렇게 이렇게 이쪽으로 가서 먼저 보겠습니다. 잠실 방면, 미디어타워, 선릉 방면 요렇게 한 군데 있고요. 또 요렇게 쭉 가면요. 요렇게 코엑스 청담 방면, 대치 방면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. 육 번 출구에서 도보로 오 분 거리에 있어요. 또 파르나르 같은 경우는 삼성역 오 번 출구 앞에 있습니다. 그냥 육 번 출구 도보 오 분, 삼성역 오 번 출구 앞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네, 벅스가 잘 해놨네요. 또 찾아가는 길도 지금 안내가 돼 있습니다. 볼까요? 이 번 출구에서 하차 후에 정면에 조형물을 지나서 보면은 미디어 타워 보입니다 하고 안내돼 있고요. 이렇게 선릉 방면으로 쭉 가는 거예요. 그리고 파르나르 미디어 타워를 오른쪽에 두고 계단을 쭉 올라갑니다. 쭉 올라가면은 이렇게 저기 돼 있고요. 두 번째 같은 경우 육 번 출구 나오죠. 이 호선 하차 후에 육 번 출구로 나옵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직진. 다시 볼까요? 이렇게 하차 후에, 네, 이렇게 하차 후에 일로 직진. 네, 이렇게 이 큰 건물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로 그냥 쭉 직진하면요. 여기 보입니다. 엄청 크죠? 여기에 지금은 뭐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아닌데 영웅님 송출되는 것도 알 수 있죠. 한 번씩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또 지금 임영웅 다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제 온기가 최근에 천만 돌파했다라고 언급을 하면서 팔십사 번째 천만 돌파다. 임영웅이 연기로 된다. 이제 이 말을 또 하는 거죠. 또 이렇게 지금 삼시세끼가 아직 하기 전인데 지금 또 이렇게 이벤트도 하고 있습니다. 양은 주전자 세트, 양철 밥상 이 종 해가지고요. 지금 일 화 이벤트 오픈했습니다. 이 화, 삼 화 다 지금 기다리고 있고요. 지금 일 화, 이 화 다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등장할 예정이고요. 일 화 같은 경우는 초반에가 아니라 좀 중반한 이후부터 등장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. 이 화는 풀로 나오게 되죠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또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. 또 요거 팬분이 또 예쁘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. 구월이 바쁘잖아요. 보면 요렇게 이십 일 날 임영웅님 삼시세끼 나오고 또 이십칠 일도 나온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주 동안 나오는 거니까요. 또 팬분이 또 예쁘게 만들어 놨네요. 또 이렇게 이십 일 바쁘잖아요. 이십 일 또 추가로 아티스트 임영웅 축구도 지금 합니다. 또 이제 에스비에스 모닝 연예 뉴스에 이렇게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언급이 됐습니다. 임영웅 라이브 하는 거 쭉 나오고요. 임영웅 연말연시 고척돔에서 육 일간 리사이틀 연다 하고 지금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. 그동안 콘서트와는 다른 무대 보여줄 거야 라고 언급했는데 이 말이 참 팬들은 너무 고마운 말인데 영웅님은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. 그쵸? 또 다른 연습을 해야 하고 또 뭔가 돈도 당연히 더 투입이 돼야겠죠. 다른 게 또 무대를 많이 바꾸고 소품이고 뭐 또 다 바뀌어야 되니까요. 그래서 참 이렇게 팬들에게 다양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또 언제나 이렇게 진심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상암콘 실황도 한번 소개하고 있고요. 지금 흥행하고 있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또 지금 자선축구 같은 경우는요. 와우 회원 예매자 본인이 반드시 입장을 해야 합니다. 그러니까 일 인 이 매로 본인 포함 동방 일 인인데 타인 양도가 불가해요. 그래서 이제 티켓팅 할 때 용병 도움이 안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. 한 팬분이 이제 직접 쿠팡 측의 답변을 받았다고 해요. 근데 이게 아직 확정은 아닌 것 같아요. 왜냐면 공식적으로 나온 게 아니니까. 그래서 뭐 오피셜을 가지고 와봐라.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이렇게 딱 문서화된 걸 보여줘. 뭐 이렇게 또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이게 뭐 와우 회원이 아니라도 구매 가능하던데 지금 뭐 다양하게 또 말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공식 공지가 아직 나오지 않았어요. 그래서 지금 그걸 기다려봐야 한다라는 말이 있고요. 또 쿠팡 측은 많이 물어봤나 봐요. 근데 쿠팡 측은 지금 한결같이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. 다른 사람 티켓 금지와 본인 플러스 한 명만 가능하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티켓팅을 할 때 용병을 못 쓴다 이 말이죠. 내 아이디로 로그인해서 용병을 쓰면 쓸 수 있겠는데 지금 그게 힘들 것 같다라고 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또 한 분이 이제 방금 이제 쿠팡 쪽 담당 상담원과 전화를 했는데 내부적으로 지금 입장과 관련해서 공지된 걸 아직 없대요. 그래서 내일 티켓팅 이제 관련만 공지가 되었다고 말을 했습니다. 그래서 좀 이렇게 내부와 상의를 해서 답변을 줄 테니까 기다려주세요라고 이렇게 좀 기다렸는데 한 오 분 있다가 하는 말이 아직은 이제 조금 논의 중이라고 합니다. 좀 입장 관련해서 시간이 있기 때문에. 왜냐면은 원래는 이렇게 본인만 입장이 가능해요. 근데 임영웅님 팬들 같은 경우는 좀 시니어분들도 많고 이렇게 컴퓨터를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스마트폰을 못 쓰시는 분도 있고 쓰셔도 이렇게 좀 어려울 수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걸 좀 염두를 해서 좀 상의를 할 것 같습니다. 근데 또 이게 일단은 오피셜, 그러니까 즉 공식적인 답변이 안 나왔기 때문에 좀 기다려봐야 될 것 같아요. 본인만 입장을 하면은 일단은 안표는 많이 줄어들 것 같은데 또, 또 피해보시는 분들 용병을 못 쓰니까 또 그런 게 또 있네요. 장단점이 좀 극명한 것 같습니다. 요건 좀 공식적으로 또 올라오면 은하스타가 소개 좀 해드릴게요. 또 임영웅님 이제 엠에스엔 좋아요가 지금 천칠백팔십삼 개로 삼십구 회째 일 위를 차지를 했습니다. 시월에 함께 건행을 따고 있는 모습이죠. 또 역시 기록의 사나이다. 임영웅이 멜론 누적 스트리밍 백오억 회를 돌파했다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보이죠? 아, 엄청난 기록입니다. 임영웅이 돌파했다라고 쭉 언급하고 있고요. 엑소를 제쳤거든요. 제치고 지금 누적 스트리밍 이 위에 올랐습니다. 일단 다이아클럽 같은 경우는 비티에스에 이어서 두 번째인데 그룹이 아닌 솔로에서는 임영웅이 유일하다라고 지금 공식 기록입니다. 네, 그래서 더 으쌰으쌰 하면은 비티에스 기록도 넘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또 지금 미스터트롯 쓰리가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. 임영웅과 안성훈 있는 삼 대 황제가 누구일까 하고 김성주와 보미 티저를 공개했다라고 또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쓰리가 하고 이 서혜진 같은 경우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임영웅은 언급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. 서혜진 같은 경우는 이제 방송 홍보하려고 계속 이렇게 인터뷰하면서 임영웅을 언급을 할 것 같고요. 지금 또 미스터트롯은 뭐 대놓고 지금 이렇게 또 기자들이 또 언급을 하고 있죠. 좋은 쪽으로 언급되는 건 언제나 좋습니다.